슈가파우더 슈! 슈가입니다. 자, 바로 쿠키런 킹덤 시간 찾습니다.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. 자, 오랜만에 찾네. 자, 바로 제가요 팔 다시 이십사 가보려고 합니다. 저 일단 팔 다시 이십삼 있죠? 제가 이거 엄청 깼는데 엄청 힘들었어요. 당연하게 깨긴 했지만 그래도 엄청 힘들었습니다. 자, 오늘 바로 요 팔 다시 이십사 깨보려고 합니다, 이번엔. 자, 꿈꾸는 바할로모트 정보는 이렇습니다. 이렇군요. 자, 일단 적들이 이렇게 나오네요. 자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노란 쿠키 자네들도 침입자인가? 얼마나? 정말냐? 내 이름은 노란 쿠키 아니야? 그럼 뭐라고 불러주면 좋은가? 꼬맹이 쿠키? 머리크림 가발 쿠키? 아니면 팔 다시 이십사 깨다 개고생한 쿠키?
이 뭔 개소리야!
그냥 노란 쿠키라 불러줘. 침투를 뭐 마법탕 학당에 열서는 안될 처음의 마, 열려 이생의 망령이들이 닥치고 있다네. 아무래도 없다 해도 침투의 목사 학생들 지켜내는 것이 나의 책임. 나의 학교에 교장이 가면서 우리 망령으로 착각한 건 드는 꿈이나 끼시. 조심해 얘들아. 갑시다. 자, 이거 애들이 잘해야 되네요. 좀. 아, 나 이거 와. 다시 봤습니다. 가겠습니다, 다시. 자, 일단 이거 애들 잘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가봅시다. 야, 일단 애들 잘하.
보시죠. 이걸로 끝이다.
그렇지. 야, 여러분들 깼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팔 다시 이십사 한번 가봤습니다.
그랬겠지.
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